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다시 읽습니다. 그들이 말한 바 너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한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며 악의를 품고 너희를 다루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이들이 되리니 그분께서는 자신의 해를 악한 자와 선한 자 위에 떠오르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위에 내려주시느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보상을 받겠느냐? 세리들도 바로 그 일을 하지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들에게만 문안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 세리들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아멘. 사십사 절 다시 읽습니다. 나는 너희 이르노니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며 악의를 품고 너희를 다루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은 바로 중보기도하라는, 중보기도. 중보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중보기도를 여러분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중보기도를 하게 되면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에 있는 이와 같은 기적의 역사가, 영적 전쟁을 통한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 누릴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종의 기도 제목, 또 교회의 기도 제목, 이런 기도 제목과 여러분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중보기도를 일 년 동안 계속 하시게 되면은 주님께서는 계속적인 영적 전쟁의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중보기도의 예를 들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바로 팔 절로 십육 절 중보기도의 예를 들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사람들을 선택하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막대기를 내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하며 여호수아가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더라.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로 올라갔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러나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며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그의 밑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다른 하나는 저편에서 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의 손이 해가 질 때까지 그대로 있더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찌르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으로 삼고 여호수아의 귀에 그것을 되풀이하여 말하라. 내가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철저히 없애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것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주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고 주께서 맹세하셨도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아멘. 우리 십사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으로 삼고 또 여호수아의 귀에 그것을 되풀이하여 말하라. 내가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철저히 없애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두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는 이 사건을 책에 기록해라. 이 아말렉을 무찌른 이제 연합중보기도, 이 연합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그것을 책에 기록을 해가지고 기념으로 삼으라. 책에 기록하여 기념으로 삼으라 하는 것은 후손들에게, 후손들에게 이것을 이제 읽도록 만들어라 이 말입니다. 후손들이 이 사건을 잊지 못하도록 책에 바로 기록을 해라. 국가적으로 위기가 왔을 때에 민족적으로 중보기도 하게 되면은 반드시 국가적인 위기가 기적으로 돌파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민족 후손들이 알아서 그 후손들의 생애 속에 민족적인 위기가 올 때 합심으로 연합하여 기도하게 되면은 민족적인 위기를 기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너희 조상들이 그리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민족적인 위기가 오면은 후손들이 이 기록된 기념책을 보고 집중적으로 중보기도 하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는 사실을 확신을 가지고 민족적인 위기가 와도 그것을 뭐로 바꾸라? 합심 중보기도로 바꾸어라. 그래야만 기적이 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누구의 귀에다가 여호수아의 기에다, 여호수아의 귀에다가 이 사건을 말하면 계속 뭡니까? 말을 해가지고 여호수아의 귀에 말을 해가지고 이 사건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죽을 때까지 여호수아가 잊지 않도록 이제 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 시대가 끝나고 나면은 여호수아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인데, 그 여호수아 시대에 바로 여호수아 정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 여호수아의 정복의 시대, 그 여호수아의 정복의 시대는 바로 한 사람 여호수아의 기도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호수아 이스라엘 민족이 뭐 해야 된다? 연합으로, 연합으로 중보기도 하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기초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질을 정복하고 싶습니까? 땅을 정복하고 싶습니까? 인맥을 정복하고 싶습니까? 비즈니스를 정복하고 싶습니까? 어떤 분야든지 여러분이 정복의 열매를 누리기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고 시작하면 다 실패다. 요걸 지금 여호수아의 기에다가 여호수아가 이 사건을 직접 자기가 전쟁터에 나가서 죽음을 무릅쓰고 자기가 전쟁을 해가지고 모세와 아론이 손을 올리면은 전쟁에 승리하고 모세와 아론과 훌이 손을 내리면은 전쟁에 패배하는 것을 자기 자신이 전쟁터에서 누구보다도 경험을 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의 귀에 그것을 되풀이하여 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뭘 강조합니까? 바로 그만큼 뭐가 중요하다. 따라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는 모든 것은 실패를 작정한 것이다.
기도하지 않고 하는 모든 것은 실패를 작정한 것이다.
패배를 작정한 것이다.
패배를 작정한 것이다.
기도하라는 뭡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물어보라는 것이.
아멘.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생각으로 투자를 한다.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생각으로 무슨 사업을 한다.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어떤 일을 한다. 그러나 실패가 작정된 거야. 실패가 보장된 겁니다. 열매가 없어요. 반드시 뭡니까? 정복의 열매를 거두시려면 여호수아가 지금 여호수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경험을 한 거죠. 아, 바로 모세와 아론과 훌이 중보기도를 하니까 내가 전쟁터에서, 삶의 전쟁터에서, 영적인 전쟁터에서, 사업의 전쟁터에서 바로 내가 승리하는 것은 이와 같은 지도자들의 중보기도가 연합이 되었을 때에 내가 승리하는구나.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연합으로 중보기도를 해야만이 미래를 정복해 나갈 수 있다. 한번 따라합니다. 미래를 정복하자.
미래를 정복하자.
미래를 개척하자.
미래를 개척하자.
미래를 정복하자.
미래를 정복하자.
미래를 개척하자.
미래를 개척하자.
그래, 미래를 개척하고 미래를 정복하고 미래에 여러분이 번영의 열매를 맺고 싶으면은 반드시 뭡니까? 뭘 해야 된다? 기도를 해서, 특별히 혼자 기도하지 말고 기도 제목을 공유해가지고 교회적으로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성도들끼리도 공유하고, 또 여러분이 또 오후 두 시에 또 예배를 드리면서 또 합심으로도 기도하고, 그죠? 그 기도 제목 일 년 동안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을 또 적어가지고 일 년 동안 계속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해야만이 반드시 바로 여호수아와 같은 정복의 지도자로 여러분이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